어때요? 맛있어요?
음, 맛있어. 음, 뭔 고기야?
맛있죠?
좋아졌네.
이거 삼치.
응?
이거는 돼지고기래.
닦아?
삼치요, 삼치. 삼치 저번 이틀 전에 한 마리 잡고 오늘 한 마리 잡고.
이거 삼치라고?
이거 뭐예요? 된장이에요?
된장이요.
예. 스- 아니, 드셔보세요, 한번.
구멍치보다 더 큰 거 아니야, 이게.
드셔보세요.
응?
소감을 얘기해줘요. 맛이 어떤가?
응? 맛있냐?
맛있죠.
응?
삼치가 크면은요, 사람만 해요. 어때요? 괜찮죠? 원래 얼렸다가 녹였을 때 맛있는 거예요. 이거는 바로 잡은 거잖아요.
응.
지금 얼은 거 있잖아요. 이걸 녹였을 때 맛있는 거예요. 삼치는. 삼치, 참치 똑같아요. 회나 삼치도 드셔보세요.
아니, 이거 있는데, 그럼
지금 한참 먹었어.
아까, 예.
소금, 소금을 어떻게 해?
응? 밥 없어요, 밥?
예?
밥 없어?
있어요.
밥, 밥 먹어야 돼.
아, 회 어때요, 아빠? 회.
기름 당하고 가서.
녹지 않아요? 이거 저기 뭐 놀래미보다 더 녹아.
소주도 없구나.
알았어.
입에 살살 녹아.
살살 녹네?
예. <laughs> 입에 살살 녹아. 놀래미보다 더 부드러워.
밥 지금 눌러놨는데?
지금 눌렀어요?
놀래미, 놀래미가 맛있어.
야, 놀래미가 부드럽거든요, 원래.
아니, 보온.
보온?
고온으로.
놀래미 맛.
이게 더 부러,
놀래미도
아니, 밥을, 밥,
부드러워요.
잡냐, 그래서?
찬밥이 먹었대.
놀래미는 잘 못 잡아요.
한밥 그냥 갖고 와요?
예?
어떤 사람
예, 여기다 싸 먹으려고.
우럭 같은 거 안 잡혀?
팔뚝만한 거 잡았는데. 돌, 돌 같은 데에 있어서 돌 같은 데.
우럭, 우럭 같은 거 안 잡혀? 우럭.
지금은 고등어, 삼치, 전어.
그냥 파와요, 큰 그릇이다?
아니, 한 대접만 퍼요. 한...
회 잘 드시는구만요.
음, 나는 많이 안 먹어요.
많이 안 먹어?
생고기는.
생고기 많이 안 먹어?
와.
근데 잘 드시는데?
육회 먹는 사람들 진짜 잘 먹어, 육회.
이렇게 안 먹어?
잘 드시는데?
아, 나 육회 미쳐 먹어, 나는.
미천만 먹어?
여기, 여기는 돼지고기도 먹어요, 돼지고기 회.
아니, 먹으면 진짜,
여기 충, 충남은.
다 먹어. 충남만 먹는 게 아니고.
다 먹었는데.
이 저음에 막 이려, 그냥.
아, 그래요?
그럼, 이렇게 좋아하지, 그럼.
음.